요새 영업은 좀 어떠세요? 힘드시죠?
아유, 예, 덕분에 그저 소비 쿠폰 때문에 조금 나아졌어요.
애기 사람인데요.
아, 그래요?
네, 감사합니다.
아, 존경합니다, 선생님. 네. 네.
본인도 마음에 많이.
아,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밥 먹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빨리 식사하세요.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원래 밥 먹으러 왔어요.
반갑습니다. 여보.
많이 파세요.
네, 영광입니다.
내가 오늘 시장 잘 나왔어.
대박.
장 많이 봐가지고 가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생각에.
네.
맞죠? 잘 팔리나요?
<laughs> 네, 그럭저럭.
많이 어렵죠?
네. 아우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와, 영광이에요.
<laughs> 아, 영광이에요.
밥 먹었어? 점심 먹었어? 좋은 날 되세요.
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 네.
네.